간단한 정보 입력으로 나에게 맞는 식단을 추천받아 볼까요? 기본 정보들과 목표를 선택하고 선호하는 식사 방식과 피하고 싶은 재료를 선택해요. 추천받고 싶은 끼니와 시간대를 입력하면 알림을 보내드려요. 짠! 나에게 맞는 식단이 완성됐어요. 식단 알림을 받고 추천 식단을 확인해요. 다양한 메뉴로 변경도 가능해요. 재료를 준비해보세요. 계량 팁으로 쉽게 레시피를 보며 식단을 만들어 보세요. 남은 재료 보관도 걱정 없이 만든 요리를 인증하고 기록으로 남기면서 스스로 동기부여를 받아요. 꾸준히 실천했던 내 식단 기록을 확인하고 나만의 식단 스티커를 자유롭게 만들어 보세요. 일주일 식단이 끝나면 주간 리포트 알림이 와요. 연속 실천일을 한눈에 확인하고 주간 리포트를 통해 성취감을 얻어요.